자, 오늘 실습 주제는 분해결합 세 번째 시간으로 지폐 속 조형 요소를 활용한 한국의 미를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권, 만 원, 오천 원, 천 원권 이 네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를 선택을 해서 어, 지폐 속 조형 요소를 토대로 대상물을 입체적으로 재현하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어, 각 지폐의 조형 요소들을 일러스트로 어, 바꿔봤습니다. 레이어 개념으로 해서 어, 각 지폐의 액면가를 제일 앞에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오만 원 한국은행, 그리고 지폐에 있는 인물, 각 인물들을 중간에 넣고 뒤쪽으로 어, 지폐의 배경이 되는 식물들. 자, 그럼 각 지폐에 있는 조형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만 원권 같은 경우는 어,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다른 지폐에는 없는 이쪽에 홀로그램이에요. 이 띠 모양의 홀로그램이 있는데, 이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비춰보면은 오만 원 액면가가 있고 태극기가 있고 우리나라 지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곤감리 사괘도 보여요. 어, 그렇게 무늬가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어, 이쪽에 이게 보일 듯 안 보일 듯 입체 홀로그램이 또 여기 들어가 있어요. 띠 모양으로 해서 보이는 각도에 따라 가지고 어, 안에 태극 문양이 계속 움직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그 요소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만 원권 액면가가 들어져 있고, 이쪽에 살짝 만져보면은 어, 뭐가 있어요. 여기에 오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오각형 무늬가 있고 그 안에 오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비춰보면은 여기에 신사임당의 인물이 다시 또 보입니다. 그런 부분이 있고요. 어, 자, 여기 이제 일련 번호가 있는데, 이게 특이하게 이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글자가 커져요. 여기에 이쪽에 있는 이 빨간색 부분들도 마찬가지죠. 이게 가로 확대형 뭐 번호라고 해가지고 F자 가장 작고 뒤로 갈수록 점점 점점 글씨가 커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에 어, 뭐 비춰보면 살짝 이 잔상이 보인다고 하는데 어, 잘 안 보여요. 뭐라고 썼긴 한 건데 약간 이 숨어있는 그, 어, 선이 있습니다. 그게 음, 너무 작게 쓰여져 있어서 뭐 한국은행 오만 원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쪽에는 어, 이게 살짝 비춰서 보면은 이쪽에 숨어있는 잠상이 보여요. 이렇게 비춰서 보면은 비슷하게 오자, 오자 같나요? 어, 숫자가 보입니다. 그런 부분이 있고, 어, 자, 이 그림들, 이게 이제 묵포도예요. 묵포도도가 있고 뒤쪽에 살짝 실루엣으로 그려져 있는데 이 부분은 이게 조충도 같죠. 초충도, 어, 그런 부분들이 있고, 음, 그 외에는 뭐가 있을까요? 여기 이제 살짝 무늬, 요 난초 무늬가 좀 있고, 그리고 여기 뭐 고구려, 고구려 벽화, 고분 벽화 무늬가 있다고 그러는데 그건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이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걸까요? 혹은 이쪽에 있는 무늬, 고분 벽화 무늬가 이걸 얘기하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어, 이게 좀 더 오만 원권에 있는, 에만 있는 특수, 어, 잉크를 활용한 무지개 인쇄 기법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흔히들 많이 얘기하는 그라데이션, 여러분들 많이 쓰죠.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잡혀져 있습니다. 앞면에는 그런 식으로, 어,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골고루 활용을 해주면 되고, 자, 요 부분하고 요 쪽 뒤쪽에 있는 요 글자 부분을 이렇게 만져보면은 이게 살짝 돌출돼 있어요. 돌출된 느낌. 그러니까 어, 손의 느낌만으로도 아, 이게 뭔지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죠. 그리고 여기 느낌, 음, 볼록 인쇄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림, 여기는 그림은 뒤에 보면 뭐 해도 제거하는 것 같고 뒤에 대나무도 있고 앞쪽에 매화도 있고 그런데, 어, 월매도, 월매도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요 앞에 그림은. 그리고 매화나무를, 어, 뭐 이렇게 그려놓은 작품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는 역시 대나무, 대나무가 있고요. 풍족도, 그리고 어, 이 무늬가 뭐 딱히 뭐 어떤 명칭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바람무늬래요. 이렇게 바람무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음, 그 부분도 역시 활용을 해도 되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는 이 동그라미 이걸 이렇게 비춰서 보면요, 앞쪽에서 비춰서 봐야 되겠군요. 그러면 여기가 태극 무늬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정확하게 겹쳐 있다고 합니다. 이거 이렇게 비춰보면은 그 부분이 보인대요. 그리고 여기, 어, 앞면하고 뒷, 뒷면 상단을 이렇게 맞춰보면은 이게 연결되어져 보인다고 하는데 그런가요? 음, 어떻게 보여지나요? 음, 이렇게 보이는 거군요. 자, 이렇게 어, 잘 맞춰졌네요. 이렇게 보면은 이거 이어져 보이죠? 요게, 어, 앞면하고 뒷면이 연결되는, 예, 뭐 엔, 엔드리스, 엔드리스 무늬 그렇게 표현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네요. 이거 참 자르기 힘들 텐데 정확하게 맞춰져서 그려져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오만 원권 숫자는 역시 특수 잉크로 해서 이게 빛이, 빛이 반사되는 방향에 따라 가지고 색감이 달라 보여요. 그러니까 보라빛도 나고 녹색빛도 나고, 여러분들 그래서 숫자 채색을 할 때 이 두 가지 색깔이 은은하게 섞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색 변환 잉크를 사용을 해서 색이 이렇게 바뀌어 보이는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이렇게 오만 원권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조형 요소를 활용을 해서 그림을 그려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다 활용을 하는 겁니다. 선생님은 요 액면가 앞쪽에 있는 부분의 요소들을 가지고서 활용을 했고요. 인물은 사실 뺐어요. 선생님 시범에서는 인물은 없는데 후반부에 혹시 시간이 좀 되면은 인물을 합성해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물 선택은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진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만원권으로 가면은, 자, 만원권에는 이제 세종대왕님이 앞판에 계시고, 역시 이제 숫자가 그리고 한글 액면가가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어, 이 그림은 소나무하고 뭐 폭포도 있고 산도 있고 그런데 일월 오봉도라고 해서 봉우리가 다섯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뒤에 숨어 있는 까지 다섯 개. 그리고 달하고 해, 여기 동그라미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이게 일월 오봉도가 그려져 있고, 이쪽에는 어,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이 아니날세 뭐 해가지고 시가 적혀져 있습니다. 조형 요소로 활용한다 할 때 이것도 물론 활용해도 되죠. 어, 그리고 어, 뒷편으로 가면은 어, 자, 여기 이제 이게 하늘의 어떤 그 별들을 관측을 하던 기계로, 기구라고 해야 될까요? 혼천입니다. 장영실을 하고 세종대왕께서 같이 만들었던 혼천이하고, 여기에는 현대 아마 국립천문관에 있는 그 망원경 같아요. 그 망원경 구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학교 시험에서는 가장 최근에 나왔던 거는 만원권이에요. 만원권에 가장 여러 가지 조형 요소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릴 부분들도 많고요. 별자리들도 배경에 있고, 물론 이런 것들도 활용을 해도 됩니다. 이런 부분들도 있겠고요. 다음으로 오천 원권. 자, 이 오천 원권에는 어, 율곡 이 선생님이 계십니다. 예, 이걸 쓰고 계신 이 선생님이 계시고, 이쪽에는 오죽헌이에요. 이게 강릉에 있는 오죽헌이죠. 경포대가 있는 강릉 오죽헌. 그리고 뒤에는 오죽, 검은 대나무, 검은 대나무, 오죽헌에, 이, 이, 검은 대나무가 있는 곳이라고 해서 오죽헌이라고 하죠. 오죽과 오죽헌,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뒤쪽에는 저희가 이건, 어, 신사임당, 예, 율곡 이 선생님의 어머니 신사임당이 그린, 어, 조충도, 초충도라고 얘기하죠. 초충도, 초충도라고 미술 교과서에도 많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에요. 어, 나비와 나비가 있고 곤충도 있고, 그리고 이게 호박인지 수박인지, 어, 수박으로 생각해야 되겠군요. 수박. 그리고 이거는 그 닭 벼슬 느낌의 그 맨드라미, 빨간 그 맨드라미를 표현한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 요걸 가지고 조형 요소로 쓴다 그러면은 실제 사용을, 실제 색을 가지고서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여기도 맨드라미군요. 여기도 맨드라미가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자, 그리고 천원권, 우리나라 지폐 마지막 가장 낮은 천원권에는 어, 이게 퇴계 이황 선생님이 계세요. 퇴계 이황 선생님이 여기 계시고, 요 뒤쪽은 이게 명륜당입니다. 명륜당. 예전에 알기로 이게 도산서원이 있지 않았었나 그러는데 요즘은 바뀐 신, 어, 지폐에는 도산서원이 없어졌어요. 이 도산서원의 일부일까, 일부지 않은가요? 도산서원에 있는 명륜당, 그거는, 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매화예요. 매화가 이렇게, 어, 나와 있네요. 그리고 뭐 영문, 영문은 뒤쪽에 있군요. 어, 한국은행 영문하고, 어, 숫자 천원 액면권하고 이런 게 있고요. 뒤쪽에 있는, 예전에 여기 도산서원이 있었는데 지금 이게 신권 새로 이 지폐가 바뀌면서 이게 계상정거도라는 그림입니다. 계상정거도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정자에 사람이 있어요. 퇴계 이황 선생님 여기 앉아 계시나? 어, 한 명이 더, 더 있는 듯한 느낌이 있군요. 여기 또 한 명 더 있고요. 그래서 옛날에 숨은 그림 찾기 해가지고 여기, 어, 그림에 있는 사람 찾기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도산서원, 도산서원을, 도산서원이 있던 그 천원권 지편에서는 도산서원을 쓸고 있는 마당새를 찾아라 그런 문제도 있었는데, 어, 지금은 그게 없군요. 네. 자, 그렇게 해서, 어, 각 지폐의 조형 요소를 활용한, 어, 분해 결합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상 과정 같은 경우는, 어, 저희 첫 번째 보이는 그림은 이 시점을 이 점 투시로 잡았네요. 이 점 투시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 크게 크게 먼저 박스 먼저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은 박스가 이렇게 들어가고, 요 위에, 어, 본인이 각자가 활용하려는 조형 요소가 배치가 되면 되겠어요. 채색하기 전에 너무 이 부연 설명이 길어졌군요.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오만 원권 채색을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